안녕하세요, 털보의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안면마비와 뇌졸중, 즉 중풍, 중풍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안면마비와 뇌졸중 모두 얼굴 한쪽이 마비되는 증상을 보일 수 있지만 원인과 치료법, 회복 과정은 완전히 다릅니다. 두 질환의 차이를 정확히 아는 것은 빠른 대응과 적절한 치료를 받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첫 번째, 안면마비와 뇌졸중은 원인이 다르다는 점을 좀 알아야 됩니다. 안면마비는 얼굴의 신경 자체, 신경 자체에 염증이나 바이러스 감염, 감염이 생겨서 발생하는 질환이라고 알려져 있지만 정확한 원인은 잘 모릅니다. 그러나 얼굴 신경에 문제가 있다는 것은 맞죠. 주로 피곤하거나 면역력이 약할 때 잘 생길 수 있습니다. 이에 반해서 뇌졸중, 즉 중풍은 얼굴 신경은 괜찮은데 뇌 자체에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뇌혈관이 막히거나 터져서 뇌 자체에 문제가 생기는 심각한 질환이죠. 그러니까 뇌졸중은 뇌에 문제가 생기고 그냥 일반 안면마비는 뇌는 괜찮은데 뇌와 얼굴을 잇는 그 신경이 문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요게 차이입니다. 뇌졸중도 뭐 피 터지고 막히고 그런 문제도 정확한 원인을 모를 때가 많지만 알려진 원인들이 있습니다. 고혈압, 당뇨, 흡연 등 혈관 건강을 해치는 여러 원인들이죠. 겉으로 보기엔 비슷해 보이지만 뇌졸중의 경우는 생명을 위협할 수가 있어서 정확한 구분이 매우 중요합니다. 또 정확한 원인, 즉 얼굴 신경만 그냥 마비가 있어서 이건 그냥 지켜보면 되고 뇌에 문제가 있느냐 이거 아는 거 너무 중요하겠죠. 두 번째, 안면마비와 뇌졸중의 증상 차이를 정확히 알면 빠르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안면마비는 주로 얼굴 한쪽 근육만 마비가 됩니다. 입꼬리가 이렇게 처지고 물이 자꾸 새고 눈이 감기지 않고 이마에 주름이 안 생깁니다. 그렇지만 팔다리 마비가 없고 말이 좀 발음이 셀 수는 있는데 말도 유창하고 뭐 말을 못 알아듣는다든지 의식이 떨어진다든지 그런 건 없죠. 그러나 뇌졸중은요, 뇌에 문제가 생기는 거기 때문에 얼굴이 보통 뇌졸중으로 중풍으로 마비가 오면은 몸의 한쪽 팔과 다리까지 마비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의식도 좀 떨어질 수 있죠. 좀 어눌해지고 말도 어눌해지고 힘이 빠지고 어, 쓰러지기도 하죠. 갑자기 이런 증상이 나타난다면 즉시 응급실로 찾아야 됩니다. 어, 이런 증상이 나타났는데 응급실을 안 가고 손을 딴다거나 뭐 뺨을 때린다거나 그런 거는 시간 낭비이기 때문에 빨리 일일구로 불러서 병원으로 가야 됩니다. 뇌졸중 같은 경우는 시간이 지날수록 뇌 손상이 커질 수가 있어서 증상을 정확히 파악하고 빠르게 대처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안면마비와 뇌졸중은 증상이 대부분 아니면 어, 굉장히 조금 다를 수 있어요. 팔다리 마비가 오면 확인, 확연히 차이가 나겠죠? 근데 얼굴 쪽만 마비가 온다면 얼굴을 보면 잘 모를 때가 있어요. 그 뇌가 문제가 있을 때는요, 이마에 주름이 잘 잡힐 때가 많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마가 똑같이 움직이면 오히려 뇌졸중, 이마가 안 움직이고 여기도 마비가 왔다 그러면은 안면마비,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는데 이게 또 예외가 드물게 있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이거다 이렇게 말하는 거는 섣부른 거고요. 어쨌든 안면마비가 있으면 집에서 괜히 계시지 마시고 병원 가서 진찰을 받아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안면마비와 뇌졸중은요, 증상이 조금씩 이렇게 다를 수 있지만 뇌종양은 증상이 완전히 똑같을 수 있습니다. 중풍은 자세히 보면 조금 다른 경우가 있죠. 근데 뇌종양은 완전히 똑같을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얼굴 신경이 문제가 있는 게 안면마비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뇌가 아니고. 근데 얼굴 신경 근처에 종양이 생겨서 딱 얼굴 신경을 누르거나 얼굴 신경을 손상시키면 다른 데는 괜찮고, 그럼 구별할 방법이 없어요. 뇌종양이 있다 하더라도 엄청 커서 뭐 다른 증상이 동반하지 않으면 잘 모르거든요. 완전히 일반 안면마비와 증상이 똑같습니다. 가끔 그런 분들이 진짜 발견됩니다. 그러면은 뇌종양 치료를 위해서 대학병원으로 보내드리는데, 이게 안면마비가 몇 주 지나도 돌아오지 않는다면 뇌 엠알아이 검사를 해서 혹시 종양이 있는지를 정확히 검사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안면마비도 몇 달 가는 경우가 있고, 심하면은 한 일 년까지 가는 경우도 있고, 더 오래 가서 영구마비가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무조건 종양이라고 하면 안 됩니다. 종아, 종양에 얼굴신경에서 생겼든지 아니면 그 옆에서 생겼든지 얼굴신경을 눌러서 얼굴이 마비가 생기는 뇌종양은요, 일반 안면마비에 비해서 확률이 매우 낮습니다. 이게 뭐 백 대 일도 아니고 더 낮아요. 말도 안 되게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면마비가 있는 것을 그냥 괜찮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지만, 없지만 그렇다고 무조건 종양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진찰상 그냥 얼굴신경마비라고 해도요. 그래서 오래 가면 검사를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안면마비와 뇌졸중은요, 치료 시기와 방법이 좀 다릅니다. 안면마비는 초기 약물치료나 물리치료로 대부분 좋아집니다. 물론 치료를 항상 하지만 치료 효과가 있는지는 불분명합니다. 아무리 논문을 찾아보고 환자를 제가 아무리 치료를 해봐도 논문에는 뭐 스테로이드 주고 그리고 여기 성상신경절 차단을 하면 좀 낫다고 하는데 제가 확 느낄 만큼 그 정도로 치료 효과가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약간의 효과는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의사의 느낌이라는 게 있거든요. 약을 쓰면서 치료하면서 약간의 효과는 있는 것 같고, 어, 스테로이드가 효과가 있다, 가장 효과가 있다 그렇게 얘기하는 분도 있는데 그 말이 틀린 말은 아닙니다. 스테로이드가 가장 효과가 있지만 그 효과가 미미하다. <laughs> 그러니까 가장 효과 좋은 것도 그냥 미미하다. 그래도 그냥 시간이 지나면 일반 안면마비는요, 대부분 큰 후유증 없이 회복됩니다. 이게 한 이, 삼 주에 되게 빨, 많이 돌아오고요. 이, 삼 주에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 돌아오고, 이, 삼 개월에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 돌아오고, 일 년쯤 되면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돌아옵니다. 좀 늦게 가는 분도 있다는 얘기죠. 그런데 몇 년 동안 안 돌아오고 영구적으로 마비가 오는 분들이 한 오 퍼센트 정도 있습니다. 오 퍼센트면은 굉장히 적다면 적고 많다면 많은데, 그분들은 그러면 얼굴이 마비돼서 어떻게 사느냐. 근데 또 한 일, 이 년 지나다 보면요, 그게 어떻게 얼굴 표정이 많이 자연스러워지고, 그리고 근육도 완전 마비가 왔던 분들도 좀 돌아옵니다. 어느 정도. 그래서 얼굴이 자세히 보면 좀 기울어졌지만 자세히 보지 않으면 얼굴이 기울어졌는지 알 수 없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완전히 얼굴 마비가 티나는 경우는 일 퍼센트 미만입니다. 한 오 퍼센트가 영구마비가 있다 해도 그 중에 대부분은 잘 티가 안 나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만약에 몇 개월 지났는데 얼굴마비가 하나도 호전이 안 돼서 너무 걱정된다고 하고, 그래서 엠알아이 찍었는데 엠알아이에서 정상이라고 하면 단순 얼굴마비이기 때문에 그래도 많이 돌아오는 편이니까 스트레스 너무 받지 말고 그냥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뇌졸중은요, 완전히 다른 상황이죠. 뇌졸중은 뇌 자체에 문제가 있는 거기 때문에 증상이 발생한 후에 빨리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팔다리 마비가 있고 힘이 빠지면 그냥 얼굴마비인데 컨디션이 안 좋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빨리 병원에 오셔야 되고, 초기에 병원에 방문하시면은 이제 약 쓰고 그래서 후유증을 최소화할 수 있지만 치료가 늦어지면 평생 후유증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뇌졸중 치료는요, 전문의의 신속한 진단과 적절한 응급처치가 생명을 구하는 지름길이죠. 뇌출혈인지 뇌경색인지 아니면 뇌종양인지 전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번째, 안면마비와 뇌졸중은요, 회복 가능성과 후유증의 정도도 다르죠. 안면마비는 뭐 대부분 환자가 몇 주에서 몇 달 안에 치료 후 회복이 잘 되죠. 뭐 안 해도 회복이 잘 됩니다. 해서 회복이 잘 되는지 느낌이 잘 안 온다고 그랬잖아요. 논문에서나 조금 효과가 있다 이런 정도지 그게 확 와닿진 않습니다. 그래도 열심히 치료해야죠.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요. 조금이라도. 일부 환자들은 안면마비에서 약간의 후유증을 남기기도 하지만 거의 뭐 구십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는 괜찮습니다. 그런데 뇌졸중, 중풍은 치료를 빠르게 받지 못하면 후유증이 뭐 마-, 많이 남을 수 있죠. 왜냐면 그 뇌 손상이 이렇게 범위가 넓어지거든요. 뇌 손상의 범위가 넓어지면요, 팔다리 마비가 더 심해지고 언어장애 생기고 의식이 떨어질 수 있죠. 어, 이론적으로 뇌에 신경이 죽으면요, 그 죽은 뇌신경은 살아나지 않습니다. 다시 부활하지 않아요. 아니면 주변에서 이렇게 뭐가 흘러나와서 거기를 이렇게 채우지 않습니다. 그러나 계속 얘기가 되고 있는 건데 뇌의 가소성이라는 얘기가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그 얘기는 뭐냐면 뇌가 일정 부분이 죽었다 하더라도 그 주변에 있는 다른 뇌세포들이 그 죽은 뇌세포가 하던 일들을 넘겨받아서 어느 정도는 메꾼다는 거죠. 그래서 애기들 때는, 애기들 때는 뇌손상이 와도요, 뇌세포가 재생되는 건 아니지만 그 옆에 있는 다른 뇌세포들이 손상된 뇌 부분을 도와줘서 거의 문제없이 회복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제가 레지던트 때 경험한 건데 거의 삼 년간 침상에 누워있고 의식도 불분명한 그런 아홉 살 정도 된 그런 아이가 있었어요. 근데 어머니가 너무 정성 들여서 애를 케어하고 우리들도 이제 자주 가서 숨을 잘 못 쉬고 잘 못 삼키고 의식도 없으니까 여기다가 구멍을 뚫어서 숨을 쉬게 하고 우리가 매일 관리를 해줬는데, 그런데 그 아이가 어느 순간 분명히 한쪽 완전 마비였거든요. 뇌가 한쪽이 굉장히 많이 손상이 돼서 그 반대편이 반대편이 마비가 거의 다 왔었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 갑자기 눈을 좀 맞추기 시작하는 것 같더니 팔다리를 조금씩 움직이더니 이 주 만에 일어서서 걷고 말하고 그렇게 됐어요. 삼 년 만에. 삼 년 만에 깨가지고 갑자기. 그런데 반대쪽 마비가 거의 없었어요. 거의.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른들 같은 경우는 그렇게까지 되지는 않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기대할 수는 없더라도 뇌가 다치는 범위 자체를 좀 줄여서 빠르게 빠르게 진단을 해서 그 범위가 늘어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정말 평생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손상된 부위가 작을수록 옆에 있는 뇌세포들이 그 기능을 도와줄 수 있겠죠. 안면마비 환자들은 어, 대부분 회복이 돼서 뭐 크게 문제 없고요. 뇌졸중 환자들은 문제가 크게 발생하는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안면마비와 뇌졸중은요, 예방을 위해서 관리해야 될 부분이 좀 다릅니다. 안면마비는 면역력이 떨어져 가지고 바이러스 때문에 뇌신경이, 어, 얼굴신경이 손상이 됐다, 이렇게 설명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안면마비 예방을 위해서는 충분한 휴식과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하다고 하는데, 자, 충분한 휴식과 스트레스 관리 너무 막연합니다. 면역력을 유지하고 스트레스를 피해라. 이게 <laughs> 저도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저도 진짜 모르겠어요. 이걸 무슨 말인지. 아니, 과로하지 말라고 하는 것 같은데 세상에 과로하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그리고 과로하고 싶진 않지만 재밌는 일이 있을 때는 또 밤새서 놀잖아요. 그러면 얼굴마비라는 것이 젊은 사람 이십 대도 올 수가 있고 육십 대, 칠십 대도 올 수가 있는데, 그럼 젊을 때부터 밤새 놀지 말고 과로하지 말아야 됩니까? 그럼 젊은 사람들 밤늦게까지 일하거나 아니면 낮에 일하더라도 정말 힘들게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면 안 되나요? 면역력 유지하고 휴식 잘 취하라는데, 아니, 예방법 얘기하는 거예요. 이미 걸렸으면, 걸렸으면 좀 타당하죠. 아, 너 힘들었구나. 좀 쉬어라. 근데 얼굴마비가 생긴 사람이 아닌데 충분한 휴식과 스트레스를 평생 하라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이런 <laughs> 아, 죄송합니다. 저도 많이 그래가지고 앞으로는 그러지 않도록 노력을 할 텐데 지금은 실제로 그러지 않고 있습니다. 이분들한테 음, 예방을 위해서 잘 쉬어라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생긴 거 어쩔 수 없다고 얘기하죠.
그럼 뇌졸중은 어떻게 되느냐? 오히려 뇌졸중, 중풍 예방이 안면마비 예, 예방보다는 뜬구름 잡는 게 좀 덜해요. 뇌졸중 예방은요, 물론 뇌졸중도 원인을 거의 다 모르기 때문에 다 예방할 수는 없지만 뇌졸중과 아주 밀접한 관련을 가진 그런 병들이 있습니다. 고혈압, 당뇨, 그리고 고지혈증, 동맥경화 이런 거죠. 근데 이런 거는요, 약 드시면은 상당히 조절이 잘 됩니다. 그 약 드시면 뇌졸중 예방이 많이 돼요. 고혈압 같은 경우는요, 고혈압을 잘 관리하시면 뇌졸중이 생길 확률이 사십 퍼센트가 줄어듭니다. 연구에 따라 조금 다르긴 한데 대략 절반 정도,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가 줄어든다. 내가 고혈압이 있다면요. 예를 들어서 내가 고혈압이 있어서 터질 확률이 예를 들어서 삼 퍼센트다. 그러면 그게 한 일 점 오 퍼센트 줄어드는 거죠. 대단한 겁니다. 그래서 고혈압은 아무런 증상이 없고 불편한 점도 없지만 혈압 관리를 하셔야 되는 거죠. 안면마비는 굉장히 뜬구름 잡는 건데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을 관리하면 중풍은 확실히 발생률이 줄어듭니다. 그런 질병이 있는 분들은 꼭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오히려 예방은 뇌졸중 예방이 더 타당하고 안면마비 예방은 예방 방법이 사실 별로 없다는 거죠. 노는데 그리고 일하는데 좀 힘들게 이렇게 열심히 놀고 열심히 일하고 그렇게 다들 살고 있지 않습니까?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요, 안면마비와 뇌졸중은 겉으로 보기엔 비슷하지만 원인과 치료 방법, 예후가 큰 차이가 납니다. 안면마비는 그냥 저절로 잘 좋아집니다. 뭐 치료를 열심히는 하는데 효과가 조금 차이가 있어요. 조금 차이. 큰 차이 없습니다. 뇌졸중은 치료가 늦어지면 심각한 후유증을 남길 수가 있죠. 갑작스러운 얼굴마비가 나타났을 때 팔다리가 마비되거나 말이 어눌하거나, 어눌하다는 건 발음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요, 말을 잘, 말이 잘 안 나오거나 조리에 맞지 않는 말을 하는 게 어눌한 겁니다. 그렇게 나타나거나 의식이 떨어지고 자꾸 자려고 하고 그러면요, 빨리 병원 가야 됩니다. 빨리 큰 병원에 가야 돼요. 우리 병원 같이 이런 데 오시면 안 되고요. 대학병원이나 종합병원 쪽으로 가셔야 됩니다. 빠른 진단과 치료가 여러분의 삶, 안면마비가 있더라도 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치료를 잘하는 방법은 정확한 진단입니다. 제가 영상을 만들면서 말씀드릴 때 음, 어떤 치료법에 대해서 맹목적으로 이렇게 설명을 잘 하지 않습니다. 항상 전제 조건이 진단을 먼저 말씀드리죠. 진단이 되었을 때, 진단이 심할 때, 약할 때, 그럴 때 어, 그 치료법에 대해서 사용을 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치료법을 먼저 정해놓고 병을 간과하면 안 되죠. 그래서 항상 진찰이 우선이기 때문에 안면마비도 똑같지 않습니다. 안면마비도 일 단계부터 육 단계까지 쭉 다 있어요. 눈이 감기냐 안 감기냐에 따라서 삼 단계냐 사 단계냐 이렇게 나누는데, 감기면은 삼 단계 이하, 안 감기면 사 단계 이상 이렇게 됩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은 여러분은 알 필요 없고 그냥 안면마비가 왔다, 그럼 병원에 오시면 되고, 또 안면마비가 왔는데 말이 좀 어눌해졌다 그러면은 큰 병원으로 가는 걸 좀 고려해서 일일구를 빨리 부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안면마비와 중풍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봤는데요. 안면마비가 오히려 그냥 일반 안면마비 구안와사죠. 이거는 오히려 예방이 어렵고, 정말 중요하고 무서운 병 중풍은 예방이 어느 정도 될 수 있다. 한 절반 정도의 리스크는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있는 분들은 줄일 수 있으니까 약을 잘 드셔라. 이게 핵심 메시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안면마비와 뇌졸중에 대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 털보의사였습니다.